네, 안녕하세요. NK투데이 김준성 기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문경환 기자입니다.
네, 진행자 이윤탱입니다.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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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우리랑 비슷한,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비슷하다. 아, 같은 언론사.
네, 그런 얘기 하려 했어요.
네, 같은 언론사로서.
비슷한 언론 하면은 또 이제 좀 안 될 것 같아서.
<laughs> 북한 언론사와 <laughs> 비슷하다.
네. 북한의 언론에 대한 소식이네요.
네.
네, 창간 70주년이라고 하면, 언제부터인가요? 한국전쟁 직후?
1946년 아닌가요?
네, 해방되고 나 직후죠.
아, 그럼 한국전쟁 전부터 있었던?
네.
네, 그런 언론사인데, 제가 빼기를 못해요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.
70, 빼기 어렵죠.
네.
7자가 좀 계산하기 어렵더라고요.
<laughs> 네, 한국전쟁 전, 해방 직후에 만들어진 언론사인데, 이거 청년전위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신문인가요?
네. 북에는 이제 제일 유명한 신문이 있습니다. 세 가지 있습니다. 그래서, 네, 그건 방송사고.
조선중앙통신. 방송이죠.
네.
한번 말해보고 싶었어.
<laughs> 노동신문이 제일
아,
네.
유명하죠.
노동신문.
노동신문, 그 다음에 이제 노동신문은 조선노동당 기관지예요. 그 다음에 인민무력부 기관지 조선인민군, 그리고 이 김일성 사회주의 청년동맹 기관지 청년전위. 이 세 가지 신문이 이제 북의 제일 대표적인 신문이죠.
기관지가 다들 대표를 하고 있군요.
네, 네. 그리고 각 단체 기관지예요. 네.
아.
네. 그냥 뭐
다른 단체도 기관지가 있나요, 그럼?
다른 단체요? 다른 단체 기관지가 있나? <laughs> 네.
<laughs> 패스.
패스.
넘어갑시다. 네.
아는 소식만.
네.
<laughs>
내각 기관지가 민주조선이죠.
아, 그렇군요. 네, 그래서 청년전위 신문 창간 70돌 기념 보고회가 19일 날 청년중앙회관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청년전위는 1946년 1월 17일 날 민주청년이라는 이름으로 창간이 됐어요. 그래서 이 1964년부터 95년까지는 노동청년이라는 이름으로 발행되다가 1996년부터 지금의 이제 청년전위라는 이름으로 쭉 발행이 되어 있죠.
이름은 멋지네, 전위.
네. 그래서 이제 여기 뭐 그 내부 조직을 보면 이제 뭐 편집국도 있고, 그 다음에 공산주의 교양부, 뭐 군중문화부, 노동청년부, 남한 및 국제부, 지방서안부, 뭐 이렇게 이제 뭐 쭉 조직이 구성돼 있고요.
남한부는 혹시 남쪽에 기자들이 있진 않겠죠?
남쪽의 소식을 전하는 거겠죠? 네.
NK투데이 아니구나.
<laughs> SK투데이가 혹시 북쪽에 있나?
아, SK투데이가.
네. 그래서 이제 여기 아까 이름들을 보면 다 청년이 들어가잖아요. 신문 이름에.
네.
그걸 이제 김일성 주석이 해방 직후에 이제 새롭게 국가를 이제 건설하는데 주요한 역군이 청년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청년들을 교양하기 위한 기관지를 창간해야 된다.
음.
그래서 그 이름을 이제 청년이라고 만들었다고 합니다.
음. 아, 기관지 이름이 그냥 청년.
네, 그 청년을 이제 붙여서 이제 민주청년으로 우선 처음에 시작한 거죠.
음,
네.
전위는 나중에 붙여진 거네요.
네네. 그래서 우선 민주청년으로 시작을 한 거고, 그래서 김일성 주석이 이 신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관심을 돌렸다 그래요. 그래서 이제 한국전쟁 당시에도 그때 당시 이제 민주청년사가 있었겠잖아요. 이 신문사가.
음,
그래서 이제 여기를 그때 당시 이제 김일성 주석의 사령부와 가깝고 이제 교통도 편리한 곳으로 이제 골라서 이제 소개지로 정하고, 후퇴할 때도 뭐 운반하는 거나 식량이나 이런 것도 이제 직접 김일성 주석이 막 해결해주고 그런 정도로 이제 상당히 많이 관심을 돌려왔다 그럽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이 신문 같은 경우는 김일성 훈장을 받았어요.
오, 최고 훈장이네요.
김일성 상을 받았죠. 네, 아무튼 이 청년전위 신문은 김일성 훈장을 받았고, 북의 조선노동당 중앙위에서는 그 당의 이제 그런 청년을 중요하는 그런 것과 그 다음에 그런 이 정치적 권위를 대변하는 신문이라고 굉장히 중요하게 좀 평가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북의 이제 청년들에게 이 청년전위 신문을 빠짐없이 봐야 된다. 이렇게 이제 북에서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럼 북은 지금 노동신문, 청년전위 또 하나가 뭐였죠?
조선인민군.
조선인민군.
조선인민군. 그게 보는 게 이 세 신문에 우리나라처럼 무슨 성향, 신문사의 성향이 아니고 좀 계층? 그러니까 단위별? 그룹별로 이게 나뉘어지게 되는 거예요. 청년들이 주로 청년전위를 보고 노동자들이 노동신문 보고 이런 식인가요?
네, 노동자들은 아니고 조선노동당원들이 이제 주로 노동신문을 꼭 봐야겠죠.
노동신문. 어,
뭐 일반 주민들도 다 보겠지만.
음.
<laughs> 네, 네,
군인들은 조선인민군을 보고,
아, 그렇게 보는구나.
네, 뭐 다 다른 신문들도 있어요. 평양신문, 평양시에서 이제 내는 평양신문도 있고, 그다음에 뭐 다른 신문들도 많이 있죠.
지방신문도 있고. 통일신보가 이제 거의 유일하게 무소속 신문이에요. 그러니까 기관지가 아니라 그냥 일반 신문.
음, 누가 하는 건가요? 누가 맡아 하는 음, 아,
그건 잘 모르겠어요. 누군지 모르겠네요. 사장이 누군지를 모르겠네요. <laughs>
통일신보 사에서 하겠죠. <laughs>
어. 그럼 이 주된 세 가지 신문은 그냥 배포가 되는 건가요, 주민들에게?
아니, 이것도 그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돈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그렇습니다. 북에서도 언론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네요. 전쟁 전부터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저도 요새 언론의 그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데, 네, 읽을 신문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,
<laughs> 읽을 만한 신문이 없습니다.
NK투데이를 보세요.
뽑아서 보세요.
예, 예.
뽑아서.
남쪽 소식을 좀 듣고 싶은데. <laughs>
우리 SK투데이도 하나 만들까?
야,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뭔가 SK 회사에 좀 그런 스폰을 받아볼까?
스폰도 좀 받아가지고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좋습니다. 하여튼, 북이나 남이나 언론에 힘을 쏟고 있는 거는 매한가지네요. 네.
좋은 언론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